1-3절. 여기에서 사도가 히브리인들에게 촉구하는 큰 의무가 무엇이며 그들이 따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 즉 모든 무거운 것과 그들을 괴롭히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달리는 것이 무엇인지 관찰하십시오. 그들 앞에 놓인 경주. 의무는 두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하나는 준비이고 다른 하나는 완료입니다. 준비, 모든 무거운 것과 죄 등을 벗어버리십시오. 모든 무거운 것, 곧 몸과 현세와 세상에 대한 모든 지나친 애정과 염려입니다. 현세에 대한 과도한 관심이나 그것을 좋아하는 것은 영혼을 짓누르는 무거운 무게와 같아서 위로 올라가야 할 때 끌어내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 뒤로 끌어당깁니다. 그것은 의무와 어려움을 그들이 들 것보다 더 힘들고 무겁게 만듭니다. 우리를 쉽게 괴롭히는 죄, 우리가 처한 상황, 우리의 체질, 우리 회사에 의해 우리에게 가장 큰 이점이 있는 죄. 이것은 불신앙이라는 저주할 죄를 의미할 수도 있고, 오히려 유대인의 가장 사랑하는 죄, 즉 그들 자신의 시대에 대한 지나친 사랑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외부 및 내부 장애를 버리자. 완전함, 인내심을 가지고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달리십시오. 사도는 올림픽 및 기타 운동에서 가져온 체조 스타일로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달려야 할 경주가 있고 봉사의 경주가 있고 고난의 경주가 있으며 능동적 순종과 수동적 순종의 행로가 있습니다. 이 경주가 그들 앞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충실한 종들의 모범으로 그들에게 구름같이 둘러싸여 있는 증인들이 그들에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적절한 한계와 지시에 의해 설정됩니다. 그들이 달려가는 표와 그들이 노리는 상이 그들 앞에 놓여 있다. 이 경주는 인내와 인내로 달려야 합니다. 우리의 앞을 가로막는 어려움에 맞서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하고 포기하거나 외면하려는 모든 유혹에 저항하는 인내가 필요할 것입니다. 믿음과 인내는 이기는 은총이므로 항상 개발하고 생동감 있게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전에 언급된 모든 사람, 즉 주 예수 그리스도보다 그들의 그리스도인 행로에 생기를 불어넣고 격려하는 더 큰 모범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관찰. 우리 주 예수는 자기 백성에게 어떤 분인가? 그분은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시며 믿음의 시작이요 온전케 하시고 상 주시는 이시라. 그분은 그들의 믿음의 창시자이십니다. 대상뿐만 아니라 작가. 그는 위대한 지도자이자 우리 믿음의 선구자이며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는 믿음의 영의 구매자이시며 믿음의 법칙의 발행인이시며 믿음의 은혜의 효율적인 원인이시며 모든 면에서 우리 믿음의 창시자이십니다.
그는 우리 믿음의 완성자이시다. 그는 모든 성경 약속과 예언의 성취자이자 성취자입니다. 그는 경전의 완성자이시다. 그는 은혜와 그의 백성의 영혼의 능력으로 믿음의 역사를 완성시키는 자이시다. 그는 재판관이시며 그들의 믿음의 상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표적에 도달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결정하고 그에게서 그리고 그 안에서 상을 받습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경주와 행로에서 어떤 시련을 겪으셨는가? 그는 죄인들이 자기 자신에 대하여 반대하는 것을 참으셨다. 3절. 그는 그들의 말과 행동에서 그들이 그에게 가한 반대를 참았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그를 반대하고 그의 위대한 계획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쉽게 그들을 논박하고 혼란스럽게 할 수 있었고 때때로 그들에게 그의 능력의 표본을 주었지만 그는 큰 인내로 그들의 악한 행동을 견뎠다. 그들의 모순은 그리스도 자신, 하나님으로서의 그분의 인격, 사람, 그의 권위, 그의 설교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것을 참으셨습니다. 그는 십자가, 즉 그가 세상에서 겪었던 모든 고난을 견디셨습니다. 이는 그가 여러 번 자기 십자가를 지고 마침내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고통스럽고 불명예스럽고 저주받은 죽음을 견디셨음이라. 그가 범죄자들, 가장 사악한 악당들과 함께 헤아려졌다. 그러나 그는 이 모든 것을 무적의 인내와 결단력으로 견뎌냈습니다. 그는 수치를 멸시했다. 살아있을 때나 죽을 때나 그에게 가해진 모든 비난을 그는 경멸했습니다. 그는 무한히 그들 위에 있었다. 그는 자신의 순진함과 탁월함을 알고 그를 경멸하는 자들의 무지와 악의를 경멸했습니다. 이 비할 데 없는 고통 속에서 그리스도의 인간 영혼을 지탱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이 그 앞에 놓인 기쁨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모든 고통 속에서 무엇인가를 염두에 두었고 그것은 그에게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그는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손상된 정의를 속량하고 그의 명예와 정부를 보호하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평을 이루며 은혜 언약을 인침하시고 곧 죄인의 괴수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자를 능히 구원하시고 자기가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이 그 앞에 놓인 기쁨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생각하고 그를 많이 묵상하고 그의 경우에 대해 우리 자신과 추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단어를 있는 그대로 유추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우리의 고난을 비교하라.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고난이 그 본질과 규모에 있어서 우리를 훨씬 능가하는 것처럼 그분의 인내가 우리를 훨씬 능가하며 우리가 본받아야 할 완벽한 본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고난의 상급, 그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중보자이신 그리스도는 가장 높은 영예와 가장 큰 권능과 영향력의 지위로 높임을 받으셨다. 그는 아버지의 오른편에 계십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는 그분 외에는 아무것도 지나가지 않습니다. 그는 행해진 모든 일을 한다. 그는 그의 백성을 위해 중보하기 위해 항상 살아 있습니다. 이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의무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즉, 우리는 그를 우리의 모본과 큰 격려로 계속해서 우리 앞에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고통 속에서 인도와 도움과 수용을 위해 그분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를 생각하고, 그를 많이 묵상하고, 그의 경우에 대해 우리 자신과 추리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단어를 있는 그대로 유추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과 우리의 고난을 비교하라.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고난이 그 본질과 규모에 있어서 우리를 훨씬 능가하는 것처럼 그분의 인내가 우리를 훨씬 능가하며 우리가 본받아야 할 완벽한 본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거둘 수 있는 이점, 그것은 우리의 피곤함과 기절을 방지하는 수단이 될 것입니다. 3절. 관찰하십시오. 가장 좋은 자에게는 시련과 고난 아래서 지치고 기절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그것이 무겁고 오래 지속되는 경우에는 더욱 그러합니다. 이것은 은혜의 불완전함과 부패의 잔재에서 비롯됩니다. 이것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수님을 바라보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명상은 힘과 위안과 용기를 새롭게 공급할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그들도 그와 함께 왕 노릇하리라 하셨고 이 소망이 그들의 투구가 되리라 하셨느니라.